그룹 투애니원의 가수 박봄이 갑작스럽게 양현석을 고소했습니다. 양현석은 과거 소속사인 와이지엔터의 대표이자 투애니원을 제작한 투애니원의 아버지나 다름없었는데요. 갑자기 박봄이 양현석을 고소했다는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당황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한 네티즌이 등장해 충격적인 주장을 했는데요. 박봄이 양현석을 고소한 이유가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둘 사이에 있었던 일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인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박봄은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From 박봄? 이라는 글과 함께 양현석을 상대로 한 고소장 내용을 담은 사진을 게시했는데요. 해당 고소장에는 고소인 박봄, 피고소인 양현석, 죄명 사기 및 횡령 등의 내용이 적혀 있어 모두가 충격받았죠. 박봄은 이 고소장에서 양현석은 박봄에게 정당하게 지급돼야 할 수익금을 장기간 지급하지 않았으므로 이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법적 처벌을 원한다고 고소 취지를 밝혔는데요. 심지어 육만 사천이백칠십이조 수익금 미지급을 주장했죠. 이런 상황에 박봄의 현재 소속사는 박봄은 우리도 컨트롤이 되질 않는다며 양현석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총괄 프로듀서 고소 내용도 현재 확인하고 있다고 했죠. 도대체 박봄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박봄은 서울에서 태어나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혼자 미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서부 캘리포니아의 로스앤젤레스에서 중학교를 졸업했으며 동부의 메인주에서 굴드 아카데미라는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요. 당시 가수가 되고 싶어 오디션을 보고 합격했는데 이 사실을 어머니에게 말하자 다음날 당장 미국으로 날아와 혼을 낸 뒤 가수의 꿈을 접게 하기 위해 엘에이보다 한인이 적은 메인주로 옮긴 것이라고 하죠. 가수가 되겠다는 꿈에 반대를 당하고 박봄은 굴드 아카데미 졸업 후 레슬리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가수의 꿈은 쉽게 포기되는 것이 아니었죠. 박봄은 가수의 꿈을 포기하지 못하고 부모님 몰래 보스턴의 버클리 음악대학으로 편입했습니다. 결국 한국으로 돌아와 오디션에 참여해 삼 년간의 도전 끝에 이천오 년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연습생에 합류했는데요. 양현석에 따르면 오디션에서 떨어져도 그 다음 해에 다시 찾아와서 계속 도전해 삼 년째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또한 오디션장에서 와이지가 아니면 가수를 하지 않겠다는 당돌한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박봄을 각인시킨 건 이천육 년 이효리, 이준기와 함께 출연한 애니콜의 광고 애니스타였습니다. 이 광고에서 박봄은 이효리의 대타로 무대에 오르게 된 이효리 닮은 꼴 역할을 맡았으며 독특한 음색과 예쁜 외모로 주목받아 화제를 모았죠. 그리고 그룹 투애니원으로 데뷔해서도 독특한 음색, 예쁜 외모로 주목받았는데요. 멤버들 중 대중적으로 가장 사랑을 많이 받은 멤버 역시 박봄이었죠. 그런데 이런 박봄의 입지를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천십 년 시월 가수 박봄이 한국에서 규제약물인 애더럴을 세관신고 없이 미국으로부터 국내 배송한 혐의가 입건유예 처분받은 것이 사 년 뒤인 이천십사 년 유월 삼십일 세계일보에 보도를 시작으로 재조명되면서 논란이 된 것인데요. 박봄은 이천십 년 시월 국제우편을 통해 향정신성의약품으로 분류되는 암페타민이 함유되어 있어 한국에서 복용하기 위해서는 세관신고 및 식약처 허가를 받아야 하는 애더럴 팔십이 정을 허가 없이 대한민국으로 배송했는데 이때 박봄의 할머니가 물품을 받았다고 하죠. 하지만 해당 물품은 인천국제공항 세관에 바로 적발되었으며 검찰은 의도적으로 일주일의 기간 두고 단속하였으나 그동안 이용된 애더럴이 단 사정에 그친 것을 확인하였고 박봄이 일반인과 달리 명확한 신분인 연예인이기에 도주 우려가 없는 데다 오남용이나 오락을 위한 사용 정황 없이 치료 목적임이 증명되었기 때문에 집행유예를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두고 항간에서는 미국에서 합법적인 약물이라서 박봄도 헷갈렸을 것이라고 쉴드를 쳤는데요. 하지만 미국에서 암페타민 성분의 각성제는 대리 처방과 해외 반출이 연방법 위반이며 애초에 애더럴의 오남용 문제 또한 보고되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해외로 보내는 것도 불법이고 미국 내에서도 애더럴의 오남용이 이미 문제가 되고 있었다는 건데요. 그리고 더 큰 문제가 된 것은 이건 봐주기 수사가 아니냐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 박봄은 무려 오 년간의 시간 동안 자숙했습니다. 분명 그녀가 잘못한 것은 있었지만 과한 처사가 아니었나 생각하는 이들도 많았는데요. 그렇게 오 년이 지난 뒤 박봄이 입을 열었습니다. 본인은 결코 불법 약물을 한 적이 없으며 자신이 배송한 애더럴은 미국에서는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로도 많이 쓰인다고 밝혔죠. 또한 젤리에 섞어 들여온 부분, 할머니 집으로 국제 우편을 보낸 이유 등에 대해선 해명을 했는데요. 각각 따로 포장하여 젤리류라고 표기했을 뿐 젤리로 위장하여 들여오지는 않았다고 하며 투애니원은 정규 일 집 활동으로 숙소를 비우는 경우가 많았고 그 직후 숙소 이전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한참 오래전부터 할머니의 이름으로 미국에 짐을 보내왔었다고 해명했죠. 또한 국내에 규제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에이디에이치디 치료를 위한 대체 약제가 있었음에도 규제 성분인 덱스트로암페타민이 포함된 치료제를 고집했는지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치료약을 변경하였으나 효과가 애더럴에 비해 떨어져 병세가 악화되어 우려가 되었고 의사로부터 애더럴이 국내에서 유통이 되지 않아 구할 수 없다는 설명을 들었을 뿐 규제약이라거나 배송 시 세관 신고를 해야 한다는 사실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박봄의 주장에 따르면 미국에서 먹던 약을 먹기 위해 불법인 것도 모르고 미국에서 약을 들여오다가 범죄가 된 것이죠. 전이 커뮤니티 상에서는 박봄에 대한 비판 및 비난이 나오지만 많은 사람들이 박봄의 입장을 이해하고 있었는데요. 이후 박봄이 성공적으로 솔로 데뷔도 하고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문제는 지금부터였죠. 박봄 본인이 배우 이민호와 결혼 관계에 있다는 허위 주장을 에스엔에스에 반복적으로 게시해 논란이 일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박봄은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사진과 이민호의 사진을 함께 게시한 다음 진심 남편이라는 글을 올렸다가 열애설이 불거졌는데요. 이에 박봄 측 관계자는 기사를 통해 단순 팬심에 올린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이 열애는 아닐 것이라는 의견을 밝혔고 이민호 측은 무대응으로 일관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박봄이 인스타그램 부계정을 개설해 또다시 자신과 이민호의 사진을 업로드하며 내 남편 이민호 라고 포스팅에 논란이 생겼는데요. 또한 사흘 후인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오일에도 이민호와 자신의 사진, 내 남편이 맞아요. 사랑해요 여러분 이라는 내용을 담은 게시물을 인스타그램 부계정에 게시하였고 결국 게시물이 삭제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포스팅 삭제 후에도 팬들과의 소통 댓글을 통해 계속해서 이민호는 내 남편이 맞다. 회사가 게시물을 지웠다. 고 주장했죠. 결국 이런 상황에 대중들은 박봄의 정신건강 상태가 소속사는 물론 가족, 멤버들을 포함한 가까운 지인들조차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쏟아냈는데요. 네티즌들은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다, 망상장애인가 등 반응을 보였죠. 안 그래도 박봄은 올해 투애니원 활동과 에스엔에스 행보에서 심리적, 정신적으로 불안정해 보이는 모습이 상당수 포착됐는데요. 무대에서 순간 멍하니 서 있어 위험할 뻔한 상황에 다른 멤버의 도움을 받고 다시 대형을 맞출 수 있었고 앞서 말씀드린 이민호 에스엔에스 사건도 있었죠. 이 같은 상황에 박봄은 현재 모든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휴식 중이었는데요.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박봄이 투애니원의 향후 일정에 함께하지 못하게 됐다라며 최근 의료진으로부터 충분한 휴식과 안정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은 만큼 깊은 논의 끝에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밝혔죠. 하지만 이런 소식이 전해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갑자기 양현석을 고소했다고 선언한 것인데요. 박봄의 돌발 행동의 상황이 심각해지자 소속사 측이 다시 해명을 냈습니다. 박봄의 투애니원 활동과 관련된 정산은 이미 완료됐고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한 고소장은 접수된 사실이 없다고 해명했죠. 그러니까 박봄이 혼자 작성하고 혼자 도장을 찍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까지 사건이 흘러가고 보니 현재 박봄의 정신상태가 꽤나 불안하고 정상이 아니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하루빨리 치료를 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돌아왔으면 합니다. 박봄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